출애굽기 28장 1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 중 네 형 아론과 그의 아들들 곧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을 그와 함께 내게로 나아오게 하여 나를 섬기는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되, 너는 무릇 마음에 지혜 있는 모든 자 곧 내가 지혜로운 영으로 채운 자들에게 말하여 아론의 옷을 지어 그를 거룩하게 하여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 그들이 쓸 것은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이니라. 그것에 어깨받이 둘을 달아 그 두 끝을 이어지게 하고, 호마노 두 개를 가져다가 그 위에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새기되, 보석을 새기는 자가 도장에 새김같이 너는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그 두 보석에 새겨 금테에 물리고, 너는 금으로 테를 만들고 노끈처럼 두 사슬을 닦고 그 땋은 사슬을 그 테에 달지니라. 아멘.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무엇을 하나 준비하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게 무엇이냐라고 한다면 제사장의 의복입니다. 그리고 이 제사장의 의복이라는 것이 단순히 우리가 일반적으로 입는 옷 혹은 제가 이렇게 양복을 입고 있지만 그런 옷이 아니라는 것이죠. 이 옷은 하나님께서 주신 영광과 거룩함을 상징하고 있는 옷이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나님 앞에서 제사장이 감당해야 할 그 사명이 무엇인지를 알려주는 옷이라 우리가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시간 이 본문을 통하여서 제사장의 옷이 가져다주는 의미가 무엇인지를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부르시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제사장으로 삼으셨습니다. 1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 중 네 형 아론과 그의 아들들 곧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을 함께 내게로 나아오게 하여 나를 섬기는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되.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제사장으로 세우라고 명령하시죠. 그렇다면 이 제사장이라는 것은 어떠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존재냐라고 했을 때 먼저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표하여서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을 맡은 사람들입니다. 이 제사장들은 이제 성소에서 또 지성소로 들어가게 되어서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가 직접 하나님과 대면하는 역할을 가지고 있는 자들이었고, 또 하나님과 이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를 소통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가지고 있는 자들이었죠. 그런데 이 사람들을 하나님께서는 임의로 이 사람들이 세워지게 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직접 선택하셨습니다. 직접 지명하여서 그들이 제사장 직분을 받도록 그렇게 구별하셨죠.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예배하도록 하는 자, 그리고 자신과 소통하게 하는 자를 직접 선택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제사장을 선택하시고 그들에게 특별한 의무를 맡기셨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의 백성을 위한 중재와 또 중보의 중요성을 보여주고 계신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 자신이, 비록 하나님 자신이 죄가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할 수 없는 그런 거룩한 존재이시지만 언제나 이 백성들과 이스라엘과 소통하고 계시기를 원하셨다는 걸 보여주는 장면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하나님께서는 제사장의 의복을 영광과 아름다움을 위해 만들라고 명령하시죠. 2절에서 5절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금 그리고 청색, 자색, 홍색 실 그리고 가늘게 짠 베로 제사장 옷을 만들 것을 명령하시죠. 그리고 이 의복이 단순한 의복이 아니라 이것은 제사장의 역할을 드러내고 하나님 앞에서의 그 거룩한 임무가 드러나게 되는 그러한 옷이 이 제사장의 옷이 됩니다. 제사장의 옷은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 앞에 이스라엘 백성을 대신하여서 나타나게 되는 그 제사장의 책임과 위치를 나타나게 되는 그러한 옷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얼마나 중요하게 하는지를 시각적으로 보여주게 하는 그 역할도 이 옷이 가져다 주는 모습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에봇에 대해서 이야기하십니다. 제사장의 중요한 의복들 중에 하나죠. 6절에서 12절에 보면 에봇의 제작 과정과 그 의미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마찬가지로 금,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제작된 에봇은 제사장의 그 역할을 보여주며 특별히 호마노라고 불려지고 있는 이 어깨에 붙이는 두 개의 보석은 특별한 의미를 더욱더 가지고 있죠. 거기에 우리 오늘 본문에 보면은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적는다. 6명씩 나이의 순서대로 그렇게 적혀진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결국엔 12지파의 이름이 적혀지게 되는데 그것은 제사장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될 때 그 어깨에 이스라엘을 짊어지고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죠. 이스라엘 전체를 대표하여서 이 모든 민족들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라는 그런 의미를 보여주고 있는 보석이 이 두 개의 호마노 보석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름을 어깨에 짊어지게 된다는 것은 그만큼의 무거운 책임이 이 제사장에게 있다라는 걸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 전체를 하나님께 데려가는 자로서의 역할을 가지고 있고 또한 전체를 짊어지게 함으로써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얼마나 사랑하시고 기억하시고 그들과 함께하고 있는지를 보여주게 하는 상징물이 되는 것이 이 제사장 어깨 위에 있는 두 개의 호마노 보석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제사장 의복을 만들라 하실 때 상당히 자세하고 또 정밀하게 지시를 하게 하시죠. 그 재료가 무엇이 될지, 디자인이 어떻게 될지, 그 각 요소의 의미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세세하게 설명하시게 됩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하셔야 했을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 제사장 의복을 제작하게 될 때 그 엄격한 기준을 주심으로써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에 그 순종의 중요성이 무엇인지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아무렇게나 드리는 예배를 받으시지 않으셨고 하나님께서 받으시기에 합당한, 하나님께서 받으시기에 알맞는 그런 예배를 인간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단순히 의복을 어떻게 하는지 어떠한 순서를 따라 하는 것이 아닌 그 마음속에부터 시작되는 예배와 순종에 대한 본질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본문이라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본문에 나타나고 있는 제사장을 세우는 것과 제사장 의복에 대한 이 내용은 단순한 의복에 대한 내용이 아니라 예수님의 사역에 대한 그런 예표를 가지고 있는 상징이라 우리가 볼 수 있는데, 제사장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표하여서 그 이름을 어깨에 짊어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은 우리의 참된 대제사장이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하실 일들에 대한 것을 미리 보여주게 되는 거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두의 죄를 짊어지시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구원을 이루셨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이 제사장에게 짊어져 있는 그 역할은, 제사장이 가지고 있는 그 역할은 단순히 구약 안에서 이 성전 혹은 성막 앞에 있는 그런 모습 안에서만 한정되어야 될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전체가, 오늘날 우리의 삶 전체가 하나님 앞에 드려져야 하는 예배로서 나타나야 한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따라서 이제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중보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게 되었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는 자, 직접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자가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는 지성소 안에 갇혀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살고 있는 어느 곳에라도 주님께서 함께 하신 것을 기억하고 우리의 삶이 삶의 예배가 되도록 그 제사장의 역할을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드러나야 한다라는 걸 주님이 보여주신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제사장의 의복을 정교하게 만드셨고 그 옷을 통하여서 하나님과 백성 사이의 관계를 상징적으로 보여주셨습니다. 따라서 우리의 삶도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드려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예배를, 우리의 삶의 예배를 기뻐 받으실 줄 믿습니다. 예배는 단순히 교회에서 드려지는 그런 의식적인 행위가 아니라 우리의 일상에서 우리의 말로 또 우리의 행동으로 그리고 우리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될 때 그것이 우리가 드려지는 진정한 삶의 예배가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거룩한 백성이 되었고 우리의 모든 삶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거룩한 예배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의 본문을 통하여서 제사장의 의복이 하나님의 거룩과 하나님의 영광 그리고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신 그 백성을 향한 마음, 그 사랑을 보여주는 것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제사장은 백성들을 대신하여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역할을 맡았고 그들의 책임과 그들이 가지고 있는 역할은 참 무겁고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예수님이 우리의 거룩한 참된 대제사장 되셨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우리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며 거룩한 예배로 드려질 때에 우리는 참된 예배자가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제사장으로 구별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의의 옷을 입히시고 그렇게 제사장의 삶을 살아가도록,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 예배가 되도록 불러주셨습니다. 따라서 매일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고 하나님을 거룩하게, 하나님 앞에 거룩함으로 우리가 살아야 할 것이며, 온전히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거룩한 제사로 매일의 예배로 채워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삶이 그렇게 주님 앞에 온전하게 드려지는 예배가 되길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주님을 예배하는 자리로, 주님께 기도하는 자리로 불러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거룩한 제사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또 오늘날 제사장으로 구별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거룩한 예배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오늘의 삶의 그 마음과 행동을 다스려 주시고 온전히 우리의 삶이 주님을 향한 예배 되게 하여 주셔서 구원의 은혜를 항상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오늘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중보하였듯이 우리가 이웃을 위해서 사랑으로 기도하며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고, 삶 속에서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펼치며 또한 주님의 이름이 높임 받도록 우리의 삶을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아버지 하나님을 기억하며 예배하기 원합니다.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